오늘 이 아침, 이 새벽 시간 이사야 육십삼 장의 말씀을 살피고 저희가 기도의 자리에 나아갔으면 합니다. 이사야 오십육 장부터 주시는 말씀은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 공동체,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정착한 예루살렘 공동체에 대해서 이제 주시는 말씀이라고 하는 것을 저희가 이제 살피고, 그러면서 이제 각 장의 말씀을 쭉 나아가고 있는데요. 뭐 어제 이제 육십이 장의 말씀, 또 그 이전에 뭐 육십일 장의 말씀, 아, 참 은혜로운 말씀들이 저희들에게 주어졌던 것을 이제 기억하실 것입니다. 어제 육십이 장만 하더라도요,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아, 의가 빛같이 나타나게 하시고 또 구원이 횃불처럼 나타나도록 잠잠하지 않고 쉬지 않으시겠다. 이러시면서 어쨌든 긍정적인 면에서 예루살렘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고 하시는 그런 말씀들, 어, 저희가 이렇게 무겁지 않은 그런 좋은 어떤 은혜로운 말씀들만이 꽉 차 있는 것을 제가 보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 이제 저희가 육십삼 장의 말씀 대하는데요. 육십삼 장의 말씀 시작하는 부분을 보면 어떻습니까? 그렇지가 좀 못하죠. 그리고 이제 육십삼 장의 말씀 일 절부터 육 절까지 제가 혼자 읽은 부분은 이제 에돔을 대상으로 해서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는 말씀이 들어가는데요. 그 말씀들은 이제 이게 대상이 이제 예루살렘, 이스라엘의 적과 관련된 그런 말씀인데, 그러니까 이제 이방 민족들 심판하는 것과 같은 그런 말씀이 주어지는 것, 뭐, 예, 뭐 어떤 면에서 당연한데, 근데 무거운 어떤 말씀이 좀 주어지시고요. 그 다음에 칠 절부터 이제 마지막 절까지는, 어, 이제 이게 하나님 앞에 올렸던 간구들일 것이다. 어떤 이제 그, 어, 이제 주석들에서는, 어, 이제 이 어떤 그 오늘 이제 이 칠 절부터 시작해서 내일 살펴본 오십사 장의 그 말씀까지는 아, 이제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어떤 이스라엘 백성들, 그래서 아직 성전이 잘 회복되어지기 어떤 그 이전까지, 어, 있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많이 있었던 간구의 내용을 알려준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전체적으로는 하나님의 은혜를 저희들에게 이제 알려주는 그런 어떤 이제 찬양이지만 그 내용을 이렇게 살펴보다 보면 무거움이 좀 배경에 되어 있는 그런 말씀임을 저희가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이런 걸 전체적으로 보면은요, 아, 이제 오십육 장부터가 아, 바벨론 포로 이후 포로에서 돌아온 이제 그 이스라엘 백성들 공동체에게 주시는 말씀인데, 대상으로 하는 말씀인데, 이게 꼭 시간의 순서로 되어진 것은 아니다. 아, 어떤 시간적인 순서로, 그러니까 이제 육십일 장, 육십이 장이 주어진 다음에 육십삼 장은 더 좋은 뭐 어떤 이제 예루살렘이 더 이렇게 이제 이런 식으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 이제 시간적으로는 좀 다르지만 어쨌든 그런 어떤 배경을 가지고 아, 그런 대상들에게 주시는 말씀들이 들어가 있는 것으로 보면서 조금 다른 차원에서 주시는 말씀이 들어간 것을 제가 생각하면서 좀 대하, 대하셔야 됩니다.
먼저 일 절부터 육 절 이제 저희가 본문을 보시면은요. 하나님께서 이제 에돔, 어, 이스라엘 백성의 대적으로서는 에돔을 이제 심판하시는 이제 그런, 어, 모습을 저희가 볼 수 있는데요. 아, 에돔이 무엇이 이렇게 크게 잘못되었다, 이제 이런 것보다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심판하시는지, 하나님께서 아주 엄중하게 심판하신다고 하는 말씀이 들어가는 것을 저희가 이렇게 봅니다. 일 절 보시면은요, 에돔에서 오느니, 그 다음에 붉은 옷을 입고 보스라에서 오는 이가 누구냐, 이렇게 이제 말씀하신 다음에 그것이 나다, 공의를 말하는 나고 구원의 능력을 가진 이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것으로 저희가 이제 볼 수 있는 이런 말씀을 주시면서요. 지금 이제 붉은 옷을 입고 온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아, 이제 삼 절을 보시면 이것은 내가 홀로 포도주 틀을 밟았는데 내가 노함으로 말미암아 무리를 밟았고 분함으로 말미암아 짓밟았으므로 그들의 선혈이 내 옷에 튀어 내 옷을 다 더럽힌 것과 같다. 그러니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 저희가 이렇게 생각을 하면은요, 아, 이스라엘의 어떤 그 농작물 가운데서도 이 포도 농사가, 포도가 굉장히 중요하죠. 어, 저희가 이제 모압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모압의 그 뭐 포도원, 어떤 포도원에 대한 이야기가 있고 하는 것도 기억하지 않으십니까? 어, 그런데 이제 이 어쨌든 포도가 그 지역에 굉장히 어떤 중요한 농산물 중에 하나인데요. 포도를 이제 수확한 다음에 그것으로 포도즙, 포도주를 이제 어떤 음료로 쓰이는 그것을 만들려고 하면 포도주를 다 이렇게 뭔가 밟아서 으깨고 그것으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포도주를 만들게, 포도즙을, 포도즙, 포도주를 만들게 되지 않습니까? 근데 그 포도를 만약에 이제 그렇게 밟는다고 하면 그 밟는 가운데 그 뭔가 포도가 그 옷에 튀게 되겠죠. 지금 그것을 얘기하면서 포도주를 만들기 위해서 그 포도주, 포도들을 이렇게 밟을 때, 즉 그런 것 비슷하게 하나님께서 그 이제 에돔 사람들, 하나님의 대적들을 밟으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포도의 어떤 그 이제 포도가 으깨지면서 포도의 어떤 그 이제 포도 이제 튀어서 이제 내 옷이 아 이제 그 색깔을 띠게 되는 것처럼 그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밟으셔서 선혈이 내 옷에 튀어서 내 의복을 다 더럽혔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시는 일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대적들을 하나님이 멸하시는데 그 멸하시는 것이 전혀 사정을 보아주시지 않으시고 어, 이제 그렇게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 아, 그래서 사 절을 보시면 이는 내 원수 갚는 날이고 내가 구속하리다. 하나님께서 원수를 갚아주시는 그런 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원하시는데 원수를 갚아주시는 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육 절을 보시면 내가 노함으로 말미암아 만민을 밟았으며 내가 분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취하게 하고 그들의 선혈이 땅에 쏟아지게 하였느니라. 아, 이제 이런 표현을 보실 때마다 아니 하나님께서 사랑의 하나님이신데 어, 그런데 어떻게 사랑의 하나님 심판과 관련해서는 이런 부분이 있느냐. 약간 이제 이렇게 이제 이해하기 힘들어하면서 어, 제가 이제 만인 구원을 이제 이야기하시는 어떤 그런 신학자나 이런 분들도 있죠. 하나님께서 결국은 아무리 이 세상에서 악한 일을 한다 하더라도 그 모든 사람들을 궁극적으로 가시면 다 구원하실 것이다. 이제 이런 쪽으로 이렇게 나아가는 그런 신학도 있는데요. 어, 저희가 신학의 중심에서는 그걸 좀 받아들이지 않죠. 어쨌든 하나님의 심판은 심판대로 저희가 이렇게 보아야 되는데 이 땅에서 아주 악한 일을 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일과는 정반대에 딱 서서 움직이는 이제 그런 이들, 그런 이들에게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어야 한다. 이제 저희들이 이제 이야기하는데요. 그 심판은 또 무섭게 주어지는데 그렇게 볼 수 있는 말씀이 지금 이제 일 절부터 육 절까지 주어지는 것을 제가 봅니다. 그러니까 육십일 장, 육십이 장을 거쳐서 하나님께서 시온 예루살렘을 빛이 나게 하고 영광스럽게 하시고 영광을 주신다. 이런 이제 말씀들. 아, 이제 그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반면에 대적이 되는 그 세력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아주 철저하게 아, 심판하신다. 이 부분이 이제 일 절부터 육 절까지 주어지는 그런 말씀으로 볼 수 있습니다. 아, 저희가 이제 오늘날 이제 우리의 관점에서 이렇게 딱 본다고 하면 두 말씀들이 잘 어울리지 않는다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 그러나 이제 또 어떻게 생각을 하면 이게 연결이 되어지죠. 하나님의 백성들은 세우시면서 그 세우시는 것은 오히려 동시에 이게 이제 그렇지 않은 세력에 대해서는 철저한 심판과 연결되어질 수 있다. 제가 이제 그렇게 볼 수 있는 말씀이 이제 일 절부터 육 절까지 주어집니다. 그 다음에 칠 절부터 이제 십사 절까지, 제가 이제 오십사 장까지 이어지는 이제 그런 말씀들은 이제 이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왔지만 아직 예루살렘 성전도 재건되어지지 않은 이제 그런 상황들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로 하나님 앞에 이제 올렸던 어떤 그 하나님과 관련해서 이제 갖고 있었던 간구들을 이제 알려주는 것이라고 하는데요. 음, 저희가 이제 뭐 그 내용들을 보면 처음 시작할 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내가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모든 자비와 그의 찬송을 말하며 그의 사랑을 따라 그의 많은 자비를 따라 이스라엘 집에 베푸신 큰 은총을 말할 것이다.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베푸신 모든 자비와 찬송, 하나님께서 베푸신 큰 은총을 말할 것이라고 하면서 이제 이 내용이 시작되어서 오십사 장까지 이어지는데요.
근데 이 내용들을 이렇게 보다 보면 이게 아주 그 모든 일들이 예루살렘을 높이신 다음에 그때 주어진 내용은 아니고 그렇게 되기 전에 주어진 내용이라고 하는 것을 제가 보게 됩니다. 배경으로 보시면은 먼저 십팔 절을 보시면은 십팔 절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합니다. 주의 거룩한 백성이 땅을 차지한 지 오래지 아니하여 우리의 원수가 주의 성소를 유린하였사오니 우리는 주의 다스림을 받는, 받지 못하는 자 같으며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지 못하는 자 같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원수가 주의 성소를 유린했고, 그래서 지금 우리의 상황은 주의 다스림을 받지 못하는 자 같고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지 못하는 자와 같은 이 상황, 이 상황이 지금 이제 이 칠 절부터 이야기하는 하나님의 은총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어떤 그런 기도의 배경이다. 그러니까 이제 아직까지 성소가 다 회복되어지지 못하는 상황. 그래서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오기는 돌아왔지만 전체 지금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는 모습을 보면, 야, 하나님께서 어, 다스리시고 또 하나님의 이름으로 일컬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세워주신다고 이렇게 생각하기에는 현실적으로는 그렇게 있는, 있지 못하는 상황과 같은 그런 상황. 그런 상황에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렀던 그런 이제 간구다. 이제 이런 부분을 저희가 이제 볼 수 이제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내용에 들어가서 좀 살피시면 어떻습니까? 이제 십일 절, 아니 칠 절부터 시작하니까 팔 절과 구 절을 보면 먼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대하셨는지 그 부분을 알려줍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시고서 어떻게 이제 대하시느냐 하면요. 팔 절을 보시면 그가 말씀하시되 그들은 나의 백성이요 거짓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녀라 하시고 그들의 이제 구원자가 되신 다음에 구 절 그들의 모든 환난에 동참하시며 자기 앞에 사자로 하여금 그들을 구원하게 하셨다. 그의 사랑과 자비로 그들을 구원하시고 옛적 모든 날에 그들을 드시며 안으셨다. 이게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실 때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여기 보다 보면 구 절 앞부분에 그들의 모든 환난에 동참하셨다. 그리고 자기 앞에 사자로 그들을 구원하게 하셨다. 이거 제가 생각하면 굉장히 은혜로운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드신 다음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무언가 겪는 어려움이 있을 때 그 어려움을 하나님께서 그들만 겪게 하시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그 어려움에는 하나님께서 함께 동참하셔서 겪어주시고 그리고 그들을 그 어려움 속에서 건져내는 일이 있으신 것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신 이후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아, 근데 이제 십 절을 보시면요. 이제 이스라엘 백성 역사를 놓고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내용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되는데요. 십 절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들이 반역하여 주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였으므로 그가 돌이켜 그들의 대적이 되사 친히 그들을 치셨더니.
아, 이스라엘 백성의 역사에 이런 것이 있죠. 저희가 어, 팔 절 구 절은 뭐 이스라엘 그 이전에 아주 이전의 이 역사를 생각할 수도 있지만 어떤 면에서는 저희가 이집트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그런데 그들을, 그들의 환란에 주님께서 하나님이 동참하시고 그들을 이제 사자를 보내셔서 구원하시는 그런 일들을 이제 이루셨지만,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에서도 하나님 앞에 반역을 했고요. 나중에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서도 또 반역을 했죠. 일삼았죠. 그러다가 이제 예루살렘이 함락되어지는 그런 일까지 있어서 이제 십팔 절까지 나아가는데요. 그런 반역을 통해서 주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셨을 때 하나님이 그들의 대적이 되셨고 그들을 치시는 일이 있었다. 그 다음에 십일 절부터 십사 절을 보시면은요. 이런 일들이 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옛적 모세의 때를 기억하며 하나님 어디 계시냐? 하나님을 이제 찾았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십오 절부터 십구 절, 이제 시간이 거의 다 되어가기 때문에 설명이 좀 부족하지만 제가 마감하면은요. 십오 절 말씀을 보면 주여 하늘에서 굽어 살피시며 주의 거룩하고 영화로운 처소에서 보아, 보옵소서. 십오 절 후반부 보시면요. 주께서 베푸시던 간곡한 자비와 사랑이 내게 그쳤나이다. 이제 그 하나님의 어떤 그 심판의 대상이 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찾, 찾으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그친 것들을 이제 간구하며 나아가는 이제 그런 상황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제 그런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제 그들을 돌아오게 하시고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며 그들의 기도에 이제 반응하셨다고 하는 것이 전체적으로 이제 나아가는 기도의 이제 방향이 되어지는 것을 저희가 이렇게 봅니다. 그러니까 칠 절부터 십사 절, 그리고 칠 절부터 또 십사 절, 십오 절부터 십구 절, 그리고 이제 오십사 장의 말씀은 하나님 앞에 이제 간구하는 기도의 내용들인데요. 보면은 이제 이스라엘의 역사를 생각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 함께 하셔서 우리의 고난에는 동참하시고 구원으로 함께 하셨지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잘못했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벌하시는 일이 있으셨고 그때 이제 그때 우리가 하나님을 간곡하게 찾았다. 아, 근데 그 간곡하게 그 찾는 그 이제 그런 부분에 응답하신 하나님이시다. 이제 이런 내용들이 이어져 나아가는 것을 저희들이 이렇게 봅니다. 조금 저희들에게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리면서도 충분한 설명이 되어지지 못했다. 이제 이런 생각이 제가 조금 드는데요. 어쨌든 저희가 어, 기억했으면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어쨌든 하나님의 백성들을 높이실 때 그 대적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심판하심이 있다고 하는 것 저희들에게 생각하면서요. 또 그 다음에 이제 그런 가운데 하나님 앞에 이제 감사의 그 찬양을 올리는 그 기도를 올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생각하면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지만 그러지 못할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제 어려움에 들어가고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을 다시 찾게 하시는 그런 일들이 있었다고 하는 것. 저희들이 생각하면서 이 시간 기도에 들어갈 때는 저희가 하나님을 늘 찾고 또 저희가 하나님의 어떤 그 우리와 함께 하심을 잃지 않는 그런 은혜의 자리를 계속 유지하는 우리 성도가 되어질 수 있도록 저희가 잠, 잠시 기도드리고 그다음에 제가 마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